왜 부드럽지? 아, 이렇게 쉽게 된다고? 와, 이렇게 쉬웠다니. 아, 이 요령을 몰랐구나, 진짜. 그럼 저 옆에 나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같이 불편하시면 제가 모자이크 얼굴 해드릴까요?
아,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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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니요, 저 상관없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멀리서 어디죠?
양주요.
양주. 되게 멀리서 오셨어요. 멀리서 오셨는데 바로크 설치가 너무 힘들다고 하셔가지고 배우러 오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지 말라고 했는데 자꾸 오셔가지고 오늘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두 가지 지금 이제 제가 사전에 걸리는 게 뭐냐면, 팩을 혹시 바꿔 설치를 하시는지.
아니요. 그냥 스킨만 먼저 끼고 하려고.
스킨만 먼저. 간혹 가다가 팩을 먼저 바꾸고 가면 팩에 스킨에 텐션이 걸려가지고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아, 네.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설치가 잘 돼요. 첫날은 박스 열어가지고 설치해보면 설치가 잘 되는데, 두 번째 설치할 때 안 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네.
그분들은 대부분 접을 때 대충 접어서 넣어놓으신 분들이 두 번째 펴실 때 곤란하신 경우들이 있어요.
네. 세 번째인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제 요령이 없어서, 네, 다 사실 힘들었어가지고.
다 그랬어요. 세 번째. 아, 세 번째 다 그랬어요. 그럼 일단은 제가 이제는 기본 파악을 했고요.
네.
그럼 저희가 한번 같이 한번 좀 해볼게요. 이게 바로크가 생각보다 많이 커서 크기가 안 나와요. 여기가. 접는 거는 일단은 잘 접고 계십니다.
네.
아, 이게 옆으로 돼 있구나. 여기가 왜 이렇지? 이건 그냥 감싸 놓으신 건가요?
네. 그 두 개 사이 벌어져서 저거,
<laughs> 보자기로 싸놓으셔가지고 헷갈린다. 이게 한 겹인 거예요?
네, M 하나, S 하나를 체결했는데,
아, 라지를 껴놓은 게 아니시고요.
네.
일단은 이거는 배제를 시켜놓고 그냥, 그러니까 접으실 때 정석으로 접으시는 게 좋은 게,
네.
접을 때 항상 입구를 기준으로 접어놔야 나중에 딱 입구 잡고 딱 펼쳐버리면 입구가 잡히는데, 예, 보통 그렇게 많이 접는 게 편하긴 해요.
네. 아, 그럼 길게 이렇게 말도록이요? 아,
왜냐하면은 이렇게 접어서 뚫 말아주는 게 좋은 게, 이렇게 접던 이렇게 접던 일단은 입구 방향을 기억을 해야 되는 게, 잡고 펼쳤을 때 기준 잡기가 좋아서, 이건 저는 지금 모르겠어요.
네. 네. 조금,
<laughs> 이거는 일단 접는 거는 한번 펼쳐 주셔야지.
네, 제가.
예, 왜냐하면 접으신 분만 일단 알기 때문에 접는 것도, 그러니까 이게 항상 보통 되게 슬리브 기준으로 접던 길이 방향으로 접던 접어야 되는데, 이거를 이불 개듯이 접어버리면 나중에 방향성이 없기 때문에 캠핑장 가서 좀 헷갈리가 있을 수가 있어요. 요게 바깥면인데 이너 시트가 이쪽에 체결이 돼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바깥으로 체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스킨이 지금 뒤집힌 거거든요. 이너 시트 체결하실 때 제가 진짜 당부드리는 게, 항상 그냥 라지를 붙잡고 다니시다가 쓰실 때만 M이나 S를 그때 그냥 그때 하시고, 설치하고 해체하실 때는 라지를 붙여 놓으셔야, 라지를 부착을 해놔라. 그래야 헷갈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M을 쓰고 S 쓸 때는 그때그때 그냥 설치한 다음에 바꾸시는 게 좋지, 잘못 걸려 있으면 이제 중간에 걸리고 엉키니까 헷갈리실 수 있으시니까. 빌드 웨빙도 다 내려가야 돼요. 밑으로 다 뒤집혔어요. 그러면 요렇죠. 그렇죠. 요거를 이제 저랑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슬리브 끝에 있잖아요. 한번 잡아주시고 그리고 밑에 webbing 체크, webbing, 빌드 webbing. 자, 지금 여기 밑에 빌드 webbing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아, 제가 이거 마지막 날 접을 때 또 멘탈이 터진 게 싸고 있는데 빌드 webbing이 하나가 빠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거기서 다 쌌는데 이게 왜 빠져 있어 하고 와이프랑 이제 티격태격을 좀 했거든요.
네네. 그럼 자, 이제 제가 여기서부터 알려드릴게요. 빌드 webbing 해결하는 법. 그냥 푸세요. 하나를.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게 꼬였거든요. 저쪽으로. 원칙상 빌드 webbing이 만약에 여러분 꼬여있다 그러면은 그거 로크포트도 마찬가지고 빌드 webbing이 들어가 있는 모든 텐트들은 이거 꼬여있으면 지금 여기 들어가서 찾으려면 정신 하나도 없잖아요.
네.
어떻게 하냐면 버클 있죠. 버클 풀어버려요. 그리고 저는 그냥 당겨버리면 얘가 쑥 빠지거든요. 그럼 뒤로 데리고 온 상태에서 다시 껴주면 돼. 그냥. 이게 꼬이고 이런 거는 어차피 설치한 다음에 그냥 내가 이걸 풀어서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문제가 안 되고 그냥 풀어주면 돼요. 그러면 이거 지금 한번 빌드 webbing 잡으셨죠?
네, 잡았습니다. 네.
그러면 그냥 풀 수 있으면 이렇게 풀면 되죠.
네.
지금처럼 풀면 되는데 이게 만약에 껴서 내가 헷갈린다 그러면 한쪽 풀어놓고 저쪽에서 당겨버리면 엉킨 게 싹 풀리면서 빠지고 다시 딱 결합을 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일단 하나 됐죠.
네.
그러면 일단 됐어요. 그리고 다음도 한번 볼게요. 다음도 슬리브 한번 볼게요.
그래도 네.
webbing 한번 당겨 보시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제대로 들어가 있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쪽도 왜 체크를 하냐면 지금 안에 이너 시트가 있기 때문에 걸려 있어. 그래서 지금 저거는 버클을 뽑아버렸거든요. 왜냐면 안에 걸릴 수가 있어요. 얘도 한번 당겨 보시고요. 걸려요.
네.
그러면 이 밑에 지금 시트가 있어요. 그 다음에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됐습니다. 그러면 그쪽에 아마 webbing이 조절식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요거 다 푸셨네요.
네.
푸셔도 되고 안 푸셔도 되는데 조금 빡빡하다 그러면 풀어 놓으시는 게 좋고요. 풀려 있더라고요, 거기는.
네, 다 풀어놨습니다.
그러면 네 군데죠. 일단은 풀어 놓겠습니다. 아, 이쪽도 webbing이 다 당겨져 있으니까
저 그 설치하고 풀 때 이쪽을 잡고 풀었던 것 같아서 여기 풀 때는 풀고 하나하나씩 딱 써서.
상관은 없어요. 일단은 뻑뻑하다고 하시니까 양쪽 다 풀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폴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네. 아, 이거 제 거 폴로 안 해봐도 아, 똑같은 거라.
아니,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지금 상황은 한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은 그렇게 쭉 넣다가 한쪽이 쑥 쉴 수 있어요. 힘이 일단은 제가 한 마디 한번 껴볼게요.
그래서 혹시 질문 하나만 드려도 돼요?
네네. 네네네네.
이 폴이 보니까 이 미세하게 이렇게 살짝 아치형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네네. 네, 밴딩 들어가 있어요. 네네네.
그러면 폴을 다 넣고 이 밴딩을 이렇게 굴곡이 되게 돌려서 다 맞춰줘야 돼요.
안 맞춰도 돼요. 왜냐하면 얘 텐션 자체가 지가 잡아요, 자리를.
네. 네.
이거 그 뱀처럼 스네이크처럼 이렇게 휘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네.
자기가 다 잡으니까 그거는 굳이 안 잡아도 돼요.
네.
그리고 꺾어지면 얘가 휠 수밖에 없거든요, 자동으로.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제 반대쪽에서 스킨을 좀 필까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제가.
네.
여기까지만.
지금 스킨이 이렇게 털면 안 털리잖아요.
네.
그럼 얘가 이렇게 하면 안 딸려 올라오거든요. 뭐 그거는 이제 모든 텐트가 다 똑같거든요. 바람이 안 들어가면 안 들리니까. 그래서 뭐 저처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벌써 땀 흘리시면 어떡해.
네. 네. 아, 바람이 들어가게.
자, 대략적으로 요 정도 느낌?
네.
자, 들어갔잖아요. 그럼 제가 일단 이거 아까 저희가 선 정리했고 얘는 지금 문제가 없거든요.
네.
그죠? 꼽아놨죠?
네. 여기서가 이제 제가 안 돼가지고.
자, 여기서죠? 여기서?
네.
자, 얘를 휘려면 들어서 휘면은 죽어도 못 들어요.
네. 네.
안 들리거든요.
네.
이거를 들려면 굉장히 큰 힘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래서 세우기 전까지 모든 폴은 다 눕혀서 진행을 할 거예요.
네.
눕혀서. 그런데 지금 제가 어디로 꺾어야 되냐면 요 방향이 있습니다. 잘 보세요.
네.
제가 만약에 지금 이 방향으로 해서 꺾으면 돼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설치하면 툭툭툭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폴이 누워있는 상태에서 밑에 겹쳐서 눕히잖아요.
네. 네.
도미노처럼.
네.
그럼 이 안에서 스킨들이 눌려가지고 얘가 안 움직이니까 힘들어져요.
네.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얘를 반대로 이렇게 뒤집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러면 아까 얘기 말씀드린 대로 스네이크처럼 지금 폴이 휘었는데 상관없어요.
네. 네.
이렇게 잡아주면 다시 자기 자리로 가요, 얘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그러면 지금 조금 이게 불편한 게 자리가 좁아서 이 상태에서 여기서 대부분 힘으로 밀어 넣으니까 펴버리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까 웨빙이 있었잖아요.
네.
얘를 잡아당기세요.
아, 아.
이거예요. <laughs> 이게 포인트예요.
아, 얘를 저렇게 밀어놓은 상태에서 얘를 당기면 얘가
얘를 밀면은 그렇죠. 얘는 자동으로 오죠. 지금 제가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요거는 우리 와이프라고 생각하라고 하는 게 누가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빌드 웨빙은.
네.
이 상태도 그냥 밀어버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폴이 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저 이걸 자꾸 이것만 밀었어요.
그렇죠. 근데 얘를 잡는 거예요. 얘를.
네.
얘는 어차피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를 지금 풀어줬잖아요. 풀어준 상태에서 얘가 15cm, 저쪽 15cm 하면 거의 30cm가 길어지잖아요.
네.
그럼 충분히 러프하게 들어가거든요.
네.
이 상황에서 이 친구를 얘를 밀지 마시고 얘는 그냥 잡아만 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당겨주시면 들어가요.
네. 네. 네.
자, 제가 반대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다 보여줄게. <laughs> 자, 요거를 이렇게 뒤집었어요. 뒤집었어요. 뒤집은 상태에서 자, 이제부터 하면 이때는 또 잘 돼요.
네. 네.
이때는 걸리는 게 지금 거의 없거든요. 이 앞쪽밖에는. 자, 보세요.
네.
이렇게 했죠. 그러면 자, 장민님 거기 이제 제가 좁은 스킨이 닿을까봐 밑에 스킨 거기 폴 살짝만 잡아줄래? 공중에 살짝만 띄워주세요. 네. 이게 제가 이렇게 하면은 벗어나니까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가지고 가는 거죠. 그러면 자, 보세요.
아, 얘를 흔들면서 당기는 거구나.
아, 그 뭐 걸려서 흘리던 뭐 하든 하여튼 얘는 이렇게 되면 지금 보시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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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공통이 되니까 어디 휠 데는 없어요, 사실.
네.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laughs> 힘들게 오셨는데 너무 어이없이. 근데 이 상태에서 저는 이제 혼자 쳐보니까 이 상태에서 이 폴을 끼면 여기 또 스킨이 또 걸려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때는 제가 이제 이거를 뒤집어 주는 방법이 있어요. 저쪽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뒤집어 주거나 아니면 뭐 팩을 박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래서 이걸 야외에서 쳐야 되는데, 자, 이제 두 번째 폴 한번 껴볼게요.
네.
근데 이 방식은 다 똑같이 폴을 당겨요. 로크포트도 마찬가지고 다른 텐트도 쟤를 잡아준 상태에서 아치를 만들어가는 게 원리. 근데 이제 혼자 하실 때는 눕혀놓고 해야 되는데, 눕혀놨을 때는 그 폴이 겹치면서 누르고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좀 어렵고, 공간이 좀 협소해서 됐어요.
네.
제가 잡고 있을게요. 뽑아보세요. 이 상태에서 또 주의하실 점이, 보통 잡아주세요 하면 저렇게 밖에서 당겨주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 안에서 폴이 살짝 이렇게 빠진 상태로 들어가요.
네. 네. 아, 그럼 네.
그러면 터져요.
네.
그러면 100% 여기가 딱 휘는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항상 우리는 그냥 이렇게 넣어가지고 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들어갔죠? 이거잖아요.
네.
요 감만 아마 휘어지는 감은 아마 느껴보셨을 거예요. 저번에 쭉 휘는 것도. 그럼 얘를 살짝 힘이 많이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그냥 느낌만 느끼시면 돼요.
아, 이걸 이렇게 아치를 만들어주고 얘를 당겨서.
그렇죠. 얘를 잡은 상태에서 얘를 밀어주면 아치가 유지된 상태에서 휘지 않고 쭉 들어가잖아요.
네.
이렇게 쭉쭉 당겨서.
네. 네.
그럼 되죠. 들어가잖아요.
네.
그러면 자, 볼게요. 잠깐만 장민님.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보세요. 이렇게. 라이브 킬까요? <laughs> 이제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해보시다 보면은 요령이 생기거든요. 이제 속도도 좀 빨라지고.
네. 아,
그렇게 하면 지금, 그러면 자, 보세요. 이제 눕혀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하시다 보면 4개가 되고, 그 호롱님 거 보셨죠, 영상.
네. 아, 이거, 네.
이거 털어가지고 한 번에 딱 치는 거.
네.
그러니까 이렇게 눕혀놓은 상태에서 끝에 팩 받고 밑에 싹 들어져서 바람 넣어주면 그게 서지는 거예요.
네. 저는 힘을 주면 이게 아치가 되는 그림이 아니라 힘을 주면 이거는 밀고 당기니까 스킨이 늘어나고 저는 계속 그랬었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폴리나 나일론 쓰신 분들은, 왜냐면 걔네들은 원단이 얇고 탄성이 있기 때문에 밀어넣으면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이 폴이 걔네들은 70폴 얇은 걸 써요.
네. 네. 네, 맞아요.
가느다란 거. 그렇기 때문에 그냥 휘어지면서 들어가는 원리이고, 얘는 약간 좀 두껍게 각목 가지고 좀 친다는 느낌으로 해서 스킨이 무겁기 때문에 그렇게 밀어서 치면 얘가 못 버티는 거죠.
네.
그래서 그것만 구분하시면 돼요. 그 느낌만 해서 요거 하나 한번 껴보시겠습니까?
제가 한번 이쪽 거 껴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네.
아, 이렇게 쉽게 된다고?
하나 또 설명드릴게요. 제가 라지를 쓰시라고 자꾸 말씀드린 게 뭐냐면, 저렇게 벗어나는 경우에는 제가 컨트롤이 안 되니까 안쪽에 묻을 수 있어서 제가 라지를 쓰라고 하는 거고, 지금 저기 아까 잡아줬잖아요.
네. 네.
저 부분에 팩을 박는 방법이 있어요.
네.
팩을 밟고 나서 그러면 움직이지 않으니까 제가 얘는 스킨을 당기면서 똑같이 치면 되거든요. 이게 로크포트의 원리예요. 그래서 제가 로크포트 쓰시는 분들은 사실 이걸 치시는데 문제가 없다고 하는 게, 로크포트가 지금 이 원리로 그 큰 거를 세우는 원리거든요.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가 있는 상태에선 상관이 없는데, 이제 바로 처음에 바로크로 넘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시니까 헷갈리실 수도 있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한번 해보시면 요 느낌만 아시면은 전 세계에 못 칠 텐트가 없는 거예요.
네.
모두 똑같은 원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좀 어이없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 느낌만 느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 얘가 휘겠다 안 휘겠다의 그 마지노선만 딱 느껴버리시면, 여기가 좀 자리가 협소해가지고 끼시는데 좀 불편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슬리브를 짧게 치면 넣기가 더 쉬워지거든요.
네.
근데 바람에 또 약해져요. 그러니까 딱 요 정도 선에서 다 꼈어요.
아. 네.
꼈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넣으시려면 자리가 좁잖아요.
네. 네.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세우려고 하지 마시고 눕혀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스킨이 딸려가야 되는데 안 딸려가니까 힘으로 하시거든요. 그래서 아까 저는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살짝 무릎에다 넣어놓고 하거든요.
아, 그럼 이 스킨을 미리.
바람 들어갈 수 있게끔. 네, 살짝 무릎에 한번 얹혀놓고 그 다음에 밑에 webbing 잡으시고 요 상태잖아요.
네.
그럼 지금 이제 넣으셔야 되는데 쟤는 어차피 이제 잡고 있으니까 안 빠지니까 여기서 그냥 휘어버리면 휘어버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스킨을 살짝 들어줘요.
네.
이렇게 바람이 들어갈 수 있게끔.
네. 네.
그 다음에 위로 얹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해서 살살살살 미시면은 걔는 잡아당겨야 제가 더 이상 뒤로 안 가요.
이거는 놔도 상관없는 건가요?
얘 지금 놓으시면 계속 뒤로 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선까지.
네.
그러니까 바닥이 붙어 있으면 안 더러워지니까 저쪽까지 보내도 상관은 없어요.
네. 네.
사실 보내는 게 제일 좋죠. 왜냐하면 텐션이 없어지니까 폴을 밀면 더 멀리 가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더러워지니까 제가 이제 그건 잡은 거고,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밀면서 네, 느낌만 느껴보시면 돼요. 자, 지금도 텐션이 많이 갔어요. 이 상태에서.
아.
자, 텐션이 많이 갔어요. 그럼 지금 스킨을 좀 늘려준 상태에서
네.
지금 스킨이 이쪽으로 일단은 이게 다 이쪽으로 와야 되는 게 정석이잖아요. 이만큼 남잖아요.
네. 네.
그럼 제가 이걸 당기면서 같이 이렇게 당겨주는 거예요.
네. 아, 손으로, 스킨을 얘 왼손으로.
네네네네. 예, 그러면 일단은 다 당겨 왔으니까 이게 된 거죠.
네. 네.
그럼 그 상태에서 보세요.
네.
자, 끈 살짝만, 살짝 조금씩만 한번 잡아당기면서 얘를 한번 밀어보세요. 밀고 잠깐씩 당기고.
당기고, 그리고,
밀면서 얘를 살짝 살짝 밀면서. 자, 보세요. 그 텐션 느껴보세요. 요겁니다.
네.
그러면 <laughs> 오신 보람이 <laughs> 지금 굉장히 어이없어. <laughs> 힘드셨구나. 너무 궁금했어요.
그 다음에,
굉장히 어렵다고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요 느낌만 느끼시면 돼요. 요 느낌이 넘어가면 휘어지는 거예요.
왜 부드럽지?
다른 터널 텐트는 이제 완전히 갖고 놀아요. 그때부터는. 하나 더 해보시겠어요?
혹시 제 거 폴로라도 한 번 더 해봐도 될까요? 네.
폴이 똑같은 폴이에요.
아,
바닥 시트를 좀 붙여 놓으시면 안쪽이 오염이 안 되니까 이렇게 막 움직이거나 돌아다녀도 내가 좀 편하게 부담 없이 하는데, 지금은 여기 카페트를 벗어나면 더러워지니까 그게 조금 조심스럽고, 기본 개념이 문제인 거죠. 그냥 요 느낌.
네.
<laughs> 느낌다운 느낌.
제가 나한테 온 폴이 너무 두꺼운 게 온 건가? 또 그 생각도 해보고.
두랄루민 폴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걔는 16파이까지밖에 안 나와요. 19파이는 없었었어요. 이게 르네상스가 처음인 게 맞고, 걔는 해봤자 16파이기 때문에, 그리고 걔는 bending이 안 들어가요.
네.
bending을 꺾어버리면 나중에 터져버리니까 그냥 직선폴만 나오니까 반구를 만들었을 때 공간이 애매하게 죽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 폴을 쓴 게, 얘는 어차피 반구로 저희가 휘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그 터널 텐트들 보면 얘는 각이 죽는 게, 보통 터널 텐트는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네. 네.
근데 얘는 올라갔다가 꺾어지는 구조로 들어가니까 그게 장단점이 있고, 이제 걔는 터지면 못 쓰고 얘는 터지진 않지만 휘어요.
네. 네.
그러면 얘는 사실 피면 돼요.
네.
이제 그런 장단점이 있고, 요 느낌만 알면 하여튼 뭐 못 하실 건 없으시고, 여기 보시면은 아까 webbing 밑에 들어가 있고, 좀 그냥 미세요, 편하게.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그라운드 시트가 있고 바닥이 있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행동이 자유로워지니까 괜찮아지실 거예요. 네. 그러면 webbing을 어느 정도 좀 당겨서 스킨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예. 면텐트가 좀 이런 부분이 불편한 건 있죠. 아무래도 좀 헤비하니까. 네네. 첫 번째, 스킨을 충분히 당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잡은 손 쭉 당겨보시면 폴 밀지 마시고, 그러면 얘가 더 당겨줘야 되잖아요.
네. 네.
이렇게 스킨 충분히 당겨진 상태에서 그 다음에 꺾는 게 아니라 밀어주는 느낌.
네. 네. 네.
그렇죠. 꺾는 게 아니라 밀어주는 느낌. 그래서 자, 조금 더 당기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쪽이 지금 너무 휘고 있어요. 그러면 얘를 당기셔야 되는 거예요. 얘를. 얘가 안 딸려온 거예요, 지금. 얘 지금 안 딸려요.
아, 밑에 끈을,
지금 약간 한쪽으로 이렇게 휘어져 있거든요.
얘를.
네, 그렇죠. 그 균형감만 보시면서 반달만 만들어 가시면 되는 느낌. 쉽게 들어가나요? <laughs> 자, 요 느낌. 그럼 끝났죠. 솔직히 이 다음부터는 뭐 그냥 쉽게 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세워가지고 뭐 팩 받고 그냥 뭐 땡기든 던지든 이 느낌만 아시면 돼.
네, 그,
그러니까 얘를 밀어주는 힘과 당기는 힘이 100% 같을 수는 없지만 내가 봤을 때 아, 요게 휘지 않고 만들어진다는 느낌으로 조절을 하면서 끌고 와야 되는데, 보통은 <laughs> 당겨놓고 밀거나 뭐 밀면서 확 당기거나 하니까 이제 중간에서 이 부분들이 꺾어지면서 휘는 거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아니고 잘 되는 거예요.
네.
잘하셨습니다.
저 이해가 됐습니다.
요 느낌 가지시면, 왜냐면 이게 이 제품뿐만 아니고 평생 이제 캠핑을 하실 건데 다른 제품들도 다 요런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못 칠 게 없으세요. 저것도 지금 보니까 두 개를 매달아 놓으니까 헷갈리잖아요.
네.
그냥 접을 때는 큰 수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큰 거 깔아 놓으시고, 네, 그렇게 하시고 이제 캠핑 가셔서 그때그때 하시는 게 훨씬 편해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괜히 우리 머리 썼다가 더 골치 아파지는 경우들이 생겨서 저희 진짜 얼마 안 걸렸어요.
네, 멘탈이 지금 터졌어요.
아, 멘탈이요? <laughs> 아니, 아니요.
저는 폴을 넣고 폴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저기서 끼면 여기서 얘를 잡고 여기 폴이 뒤에 5마디 이상이 있는데 얘를 이렇게 이렇게 넣으려고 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스킨은 절로 가지도 않고 폴도 안 들어가고 내 손하고 양쪽만 부들부들 하는데 지금 요거랑 요거 끼는데
그 텐션, 그죠? 그 영상은 그게 그렇게 됐지만 그 영상을 설명하는 영상이 또 있어요.
네. 아,
그 영상에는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는데 그건 사실 길어서 못 보셨으니까 이제 이번 걸로 제가 영상을 편집해서 다시 올릴 거고, 그건 제 잘못이고, 우리 회원분들이 편하게 쓰셔야 되는데, 그 다음에 지금 느껴보셨겠지만 제가 이제 카페에서 이걸 왜 부들부들할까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제 가우뚱했던 게 약간 좀 이해는 되시면 이제 그렇죠.
아니, 아닙니다. 여자 혼자도 칠 수 있어요.
그 여성분들도 쳐요. 그러니까 이게 안에 꼬여 있으면 거기서 멘붕 와요. 그러니까 스킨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충 접어버리면 이 안에서 찝혀버리면 그런 경우들, 그 다음에 웨빙이 꼬이는 경우, 그런 거 빼고는 사실 이게 정상인 거죠.
네.
요 텐션 그냥 들어가니까.
이제 감사합니다. 요령을 해보니까 제가 뭘 잘못했는지를 지금 아니까 제가 왜냐면 3번을 실패해봐서 지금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네.
네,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죄송하네요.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렸어야 되는데 60, 70폴 얘기를 살짝 드린 게 뭐냐면 그 장점이 걔네들은 설치가 되게 쉬워요.
네.
근데 단점이 있어요.
네. 아, 네.
낭창거리니까 바람 들어오면 불면 밀려 들어오고 무너지고 하는 게 좀 약해요. 근데 이제 써보셔서 아시겠지만 얘는 또 좀 약간 뻑뻑하지만 그래도 좀 튼튼한 그런 안정감들이 있어서 이 덩치를 보니까 튼튼한 게 좋으실 것 같긴 한데
맞습니다. 좋았어요, 사고. 되게 만족스럽고.
잘 쓰고 계셨죠.
와, 이렇게 쉬웠다니. 아, 이 요령을 몰랐구나, 진짜. 첫 텐트다 보니까. 아,
AS가 두세 번 나왔는데 그 사진이 다 똑같아요.
네.
두세 분이.
아. 저는 제가 와서 얼굴도 팔리고 창피하지만 요 과정을 이거를 처음 살 분들이 또 계실 거 아니에요?
두세 분이 비슷해요, 사진이. 그러니까 저도 이게 뭔지는 알아가지고 이게 방송이 있어요.
아,
이거 AS 방송, 그러니까 폴 AS 하면서 이렇게 한쪽이 이렇게 물방울처럼 휘는 분들은 이유가 있다.
네.
그냥 쑤셔넣어서 그렇다는데 그 내용이 비슷한 것 같아요. 아마 이거 영상 해서 올리면 다들 이해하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엔딩 멘트 치고. 자, 그러면 저희는 오늘 멀리서 양주?
아, 네. 네, 양주 옥정동에서 왔습니다.
양주 옥정동에서 오신 우리 회원님 제가 교육 다 했고 또 잘 이해되세요?
네, 아, 너무 편합니다. 좋습니다.
네, 해서 이렇게 해서 저희는 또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